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아시아나IDT 되겠습니다. 아시아나IDT. 자, 아시아나IDT 지금 시간에서 어마어마한 뉴스가 떴는데, 야, 시, 완전히 시간을 끝나고 나서, 어, 시간을 끝나고 나서 조금 전에 뉴스가 떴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주가에 반영을 못했고, 당연히 어떤 모양 나오겠죠. 내일 아침에 이러한 모습 바로 나올 수밖에 없는데, 자, 그것이 무엇이냐? 자, 바로 오늘 아침 뜨겁게 이슈를 달궜던, 자, 이유 합병심사 조금 빨리 결론이 나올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결론이 나와버렸다는 거죠. 어떻게? 조건부 승인이 됐습니다. 어, 조건부 승인이 됐다. 우선 주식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나 축하드리고, 어, 혹시나 어, 종가 베팅 하셨던 분들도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내일 갭이 좀 높게 뜨겠죠? 어, 갭이 좀 많이 높게 뜰 겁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는 기본적으로 아시아나, 아시아나항공, 아시아나IDT 관련주들이 좀 많이 시세를 받으면서 굉장히 핫할 것으로 보여요. 한마디로 주도주로, 어, 주도주로 발돋움한다는 거겠죠. 자, 오늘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자, 그렇다면, 자, 이제 떴으니까 내가 어떻게 팔면 좋을지, 어디서 사면 좋을지, 자, 수급, 차트 전부 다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여러분 구독, 좋아요, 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뉴스 먼저 간단히 보겠습니다. 자, 이런 뉴스가 뜨고 있죠. 자, 이유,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기업결합 조건부 승인했다라는 겁니다. 그죠? 사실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굉장히 오래 걸렸고, 자, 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 이후부터 사전협의를 진행하겠다라고 한 다음부터 이제 벌써 삼 년, 어, 삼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오래오래 끌었는데 드디어 이제 조건부 승인까지 완료가 됐다는 거죠. 이 조건이 어떤 거냐면, 자, 기본적으로 아시아나항공의 화물사업 부분 매각을 필수로 이행한다는 조건입니다. 안 그렇게 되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라는 이 거대한 이 두 항공기업이 독과점으로 모든 시장을 빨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화물 부분은 매각해라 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객사업 같은 경우는 신규 진입 항공사, 자, 티웨이항공이 올해 하반기부터 순차적으로 유럽 네 개 노선에 진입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중요한 건 뭐죠? 자, 이런 뉴스 좋다 이거죠. 자, 조건부 승인 누구나가 기다렸기 때문에 됐습니다. 됐는데 우리가 항상 재료를 판단할 때는 재료의 연속성을 항상 보셔야 된다는 거죠. 연속성. 즉 이제 이유가 끝났으니까 그 다음은 어디다? 이제 마지막 미국만 남았다. 미국. 미국만 남았기 때문에 이제 미국만 된다면 정말 최종적으로 재료 소멸 관련된 이슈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미국 승인되면 완전히 끝나는 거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자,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조금 잘 아셔야 되는데, 잘 보시면 아시아나IDT 같은 경우는 지금 대장주로 치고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화물 사업 부분이 따로 매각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매각되는 과정 중에서 몸값을 조금 높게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화물 사업 부분 매각에 대한 입찰, 매수자 선정, 자, 요 관련해서 요 과정 중에서 또 어마어마하게 뻥튀기 될 만한 이슈가 많다라는 거죠. 즉 내일은 갭이 높이 뜰 것이고 추가적인 어마어마한 매수세에 따라서 scalping으로 접근하시던가 아니 기존 보유자분들이 적당히 정리하시면 좋을 것이고, 우리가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큰 파동이 아직 더 남았다라는 거죠. 자, 차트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차트적으로 보시면 제가 요때, 요때 밑으로 쭉 가라앉았을 때 많은 분들이 실망을 많이 하셨어요. 자, 이렇게 거대한 음봉 뜨고 거래대금까지 좀 터졌는데 자, 이거 조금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저 요 구간대, 요 구간대 물량을 모아나가는 구간이다. 세력이 나가는 적이 없다. 이제 시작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정말 이제 한번 보시자면, 자, 요때, 요때 말씀드렸어요. 요때 뉴스 띄우면서 갭 띄운 다음부터 밑으로 쭉 밀 때 제가 오늘 여파, 오늘 여파, 앞으로 더 좋은 뉴스 나오기 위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여파를 미친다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들어보시면, 그래서 조만간 어떤 식으로든 다시 한번 큰 반등 줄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부터 우리가 무조건 주목해보자 이겁니다. 자, 지금부터 무조건 주, 지금부터 무조건 주목해보자고 말씀드렸어요. 반등 질 수밖에 없으니까. 왜? 갭 띄우고 빠르게 밀어버린다는 거. 즉, 이 고가권에서도 불구하고 갭을 띄우고 계속 미는 행동을 반복한다는 것 자체가 물량을 모으겠다는 거거든요. 이미 수뇌부들은, 그 주포들은 구체적인 일정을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는 가운데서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돈의 흐름을 우리가 믿는다면 조금은 과감히 진행해 볼 수도 있겠죠. 자, 아시아나아이디티 너무나 좋은 모습. 자, 이 구간에서 요 구간, 요 구간 때부터 말씀드렸고 불과 삼 일, 오 일 만에 자, 어마어마한 슈팅 계속 주고 내일까지 갭 띄운다면 얼마까지 날아가겠습니까? 이제 삼만 원, 삼만 원 높이까지 날아갈 수밖에 없겠죠. 자, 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최근에 추세가 너무나 좋다. 그죠? 너무나 좋고, 그리고 주봉상 제가 요때 말씀드린 게, 자, 주봉상 일목균형표 구름대를 한 방에 뚫어줬어요. 뚫어주고 눌러준 다음에 계속해서 추세를 타고 가고 있다. 더군다나 거래대금까지 빵빵이 터지고, 자, 이월 중순에서 말이면 심사 예정까지 나온다라고 일정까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기대감이 가득해지고 저항대까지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추세는 계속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결과적으로 지금 굉장히 많은 매물대가 걸려있는 구간이 바로 요 구간이거든요. 요 구간. 요 구간을 내일 갭으로 어떤 식으로 뚫어줄지, 그리고 이제 새로운 박스권 상단에 도달한 겁니다. 자, 요 구간대를 어떤 식으로 잡아 먹어주면서 다시 한번 미국 승인과 함께 날아가줄지 그런 것까지 우리가 기대해 보셔야겠는데요. 자, 바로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이번 이월, 이번 이월달 월봉이 굉장히 심상치가 않죠. 자, 시가선 잘 지지받아주더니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주고 결국은 전고점까지 try 해주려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월달 아직도 이 주 넘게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 주 넘게 남은 기간 동안 어, 폭발력 있게, 폭발력 있게 올라가 주면서 모양 잡아주는지 우리가 같이 지켜보셔야겠는데, 자, 수급도 같이 보셔야겠죠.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 매매 어떠신가요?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거저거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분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입니다. 제가 일전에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개인 쪽 창구와 외인 쪽 창구 이용해가지고 세력이 계속해서 지금 단계를 올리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고점에 올라갔다 싶으면 외인이 사고 개인이 팔아먹고, 도치 형태로 마무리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개인이 사고 외인이 팔아먹고, 그죠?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철저하게 세력이 이 이슈를 잘 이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일은 또 어마어마한 갭이 뜰 텐데 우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이슈 남아있고 너무나 좋기 때문에 더 간다 더 간다 말은 하지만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리죠? 항상 눌릴 때 가져가시라. 우리가 눌리는 타이밍 너무나 잘 주니까 분명히 눌릴 때 가져가시라고 말씀 많이 드리고 있어요. 왜? 기본적으로 끼 자체가 갭, 갭을 높이 뛰면 밀어버립니다. 갭을 높이 뛰면 밀어버리고, 이게 바로 주포의 성질이라는 건데 이런 걸 모르고 갭 뛰었다고 무조건 따라 들어갔다가 여기서 이거 맞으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잖아요. 이거 한번 때려 맞고 다시 한번 올라간다고 했다가 밑으로 쭉 빠지는 거 보면 무서워가지고 또 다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계좌 바로 깡통 납니다. 누구는 가만히 가지고만 있었는데 어마어마한 수익 되고 있는데 혼자서 왔다 갔다 하다가 계좌 깡통 난다는 거죠. 특히나 아시아나IDT 같은 경우는 유통비율이 얼마다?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이미 세력이 물량을 충분히 잡을 만큼 잡았어요. 그래서 얼마든지 밀려고 할 땐 미친 듯이 밀어버린다. 그래서 우리가 철저하게 눌림 구간 잘 잡으셔야 될 텐데요. 제가 그러한 눌림 구간, 추가적인 매수가, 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